아, 2라운드.
일단 얘만 물에 살아.
그거 무조건인데? 아, 씨. <laughs> 아니잖아.
탈 수 있는 거? 아, 탈 수 있는 거네. 탄다 못.
아니야. 3번은 공격을 안 해. 돌고래도 공격을 하거든? 라마도 침 뱉잖아.
그러네.
판다는 공격하나?
돼지?
돼지 가자.
아니 이거 맞다니까. 얘만 못 탄다니까. 박쥐만 안 때려.
박지마. 아, 그러네. 3번? 힌트 한번 볼까? 킬. 아, 그러네요.
음.
이거는, 아, 잠깐만. 이건 불이고, creeper 터지기, 마녀 attack. Attack.
Creeper 안 때리잖아.
아, 그치. 터치기만 하지. 그럼 터치는 것만 해도 얘도 벽만 던지는데?
아, 얘도 때리는 게 아니라 뭘 던지는 거잖아.
어, 그러네.
3번? 얘 개인가? 삼지창 던지는 얘?
어, 아니네. 2번 가볼게요. 아, 2번이네요.
선빵 몬스터인가?
아, 범이 고양이도 되고, 개도 되고, 얘도 되나?
다 길들여져.
오케이, 3번 가보자. 힌트 한번 볼까요?
힌트 보고 갈까?
아, friend, friend, friend.
3번. 맞네. 딱 힌트까지 맞췄네.
오슬롯은 아니죠. 친구 아니야, 친구 아니야. 곰, 골렘, 슬라임, 매녀.
선빵 치는 얘? 선빵 치지 않아?
야, 이 새끼 코가 움직이는데?
어 뭐야? 코에 여드름 났다.
<laughs> 이 새끼, 아니, 코가 원래 움직이나? 그래? 아, 만드는 거?
그럼 얘잖아. 얜 골렘은 만들 수 있잖아.
아, 어, 그러네.
어?
아니었고요. 아, 알았다, 알았다. 북극곰이지 않을까. 이 골렘은 철이 나와요. 슬라임은 슬라임 블록이 나오고, 얘는 몰라.
음음음음. 음음음.
아무튼 뭐가 나오잖아.
얘는 막 막대기 같은 거 나와.
4번. 그렇죠.
어.
아, 좀비 사형제네요.
그게 아닐까. 좀비한테 감염이 된 얘들이잖아 얘네는. 힌트.
Name. 아, 이름. 아씨. <laughs> 2번이지 않을까? 그러네요. Drowned니까. 거미, 닭, 두꺼비. 아, 이거 알았다. 자, 좀비. 애기 좀비 있어요. 거미, 애기 거미 없죠?
너.
닭, 애기 닭 있고, 두꺼비는 올챙이가 있어요.
에?
그래서 거미이지 않을까.
거미.
어, 아니네.
힌트.
Drop, 아, Drops.
드랍.
Drops, Drops!
아 또 드랍이.
Drops!
그럼 얘 드롭스.
<laughs> Drops! Drops를 외쳐주세요.
물속에 사는 놈들.
아, 3번이네. 나머지는 물 밖으로 나오면 죽잖아.
나 인정합니다.
아, 너무 쉽네요.
한 번만 몬스터가 아닌데?
<laughs>
진짜 그렇게 쉬울 리는 없잖아.
에, 어. 벌, 1번 가? 아, 4번. Cow, mushroom. 아, 변형이 되는 거.
아 얘 3 번이요.
아, 뭐 여기 경주야? 월드. 아, 월드.
3 번이잖아.
가볼까요?
얘네 둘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. 2 번.
이번 슛.
자, 눈사람, 토끼, 양, 머쉬룸. 한 번인데?
얘 버섯 캐죠.
양털 캐지고 얘는 눈 주잖아.
얘는 캐면
근데 토끼는 뭐 안 주잖아.
한 번?
아, 그러네요. 오케이. 뭔 조합이냐 이거는?
진짜 뭔 조합이냐? 얘만 코가 없어.
<laughs>
콧구멍만 있어 얘만.
정답이다. <laughs> 아니, 정답인데.
<laughs> 정답이다.
<laughs> 날씨? Weather? 한번 가봅시다. 아,
아닌데?
자, 이거는 뭔 조합일까요?
얼씨구. 그건가? 좀비가 타고 오잖아.
아, 너 그렇게 말한 거야? 자, 다음.
어.
아, 여기 또 마지막 라운드인가 보네.
이거 또 노인트지 너.
싸가지. 이거 이번에도 그걸로 가?
그걸로 가?
아웃게임, 아웃게임.
내가 먼저.
음. 어, 판다.
우!
아, 돼지 그러면. <laughs>
최대한 비슷한 얘. 소.
오, 이거 뭐야? 자, 올.
아, 다 진짜 있는데?
뭔 소리야?